몇십 년을 공직자 군인으로 살아왔다고 했는데 알고 보니 온갖 비리의 종합판입니다. 지금까지 상습적으로 공직자윤리법을 위반해왔습니다. 법무법인 취업 후 1년 4개월간 취업사실 신고 안 했습니다. 취업심사도 없이 육군협회 지상군 연구소장이 취업했습니다. 강연, 세미나 단 2번 참석하고 900만 원 받았습니다. 후보자는 이수페타시스라는 기업에 취업했는데 군 시절 이수건설에 특혜를 제공하고 전역한 후 그 대가로 전혀 경력이나 전문성과 상관없는 이수페타시스에 취업했다는 의혹이 있습니다. 한편 후보자 딸은 2005년부터 2011년까지 프랑스와 영국에서, 아들은 2014년부터 23년까지 미국에서 각각 7년과 10년을 유학했습니다. 후보자는 그 기간 동안 아파트 2채를 매입했습니다. 자식 둘을 미국, 영국, 프랑스에 도합 17년간 유학 보내고 그동안 서울 시내 아파트 2채 샀죠. 이것이 군인 월급으로 가능합니까? 아까 그나마 모아둔 돈 쌈짓돈으로 우리 군인들 고생한다 했는데 본인은 왜 이렇게 사셨습니까? 자녀 유학 비용, 아파트 구입 비용의 출처, 재산 형성 과정 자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후보자 아들은 10년 동안 미국에 있다 귀국한 뒤 바로 모 종합상사 대표 이사실에 과장으로 취업합니다. 어떤 경력도 없이. 그런데 고정급 500만 원이라는 딱 떨어진 금액을 받습니다. 아파트 찬스가 강하게 의심되는 상황입니다. 세원 종합상사 전 대표이사 최두원 씨를 모른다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방금 부동산 말씀드렸는데 지난 10년간, 9년간 정확하게 부동산 비리 내역입니다. 후보자는 2020년 7월 2일부터 첫째 딸로부터 홍은동 소재 부동산 5억 5천만 원에 샀어요. 딸이 아빠에게 집을 팔았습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증여 상속은 받지만 자식이 부모에게 아파트를 팔았습니다. 매우 비정상적입니다. 양도소득세, 증여세, 자금 출처, 입금 송금 내역, 증빙자료 제출해 주십시오. 제가 부적격자라고 했지요. 화면 봐주십시오. 북악산 청와대입니다. 청와대는 북악산, 인왕산 등 자연 엄폐물의 구실로 유사시 대통령의 생존성, 경호처장이 가장 중시하는 대통령의 유사시 생존성을 극대화하는 천혜의 지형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지하 벙커에는 최첨단 통신, 영상시설을 갖추고 북한의 폭격에도 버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후보자가 대통령실 용산 이전 주도했죠. 무방비 밀집 노출, 직경 255m 안에 대통령실, 국방장관, 합참의장, 근무시설 함께 있습니다.
핵무기도 필요 없죠. 이 정도면. 북한이 무수히 가지고 있는 재래식 탄도미사일 몇 발이면 대통령실, 국방부 합참이 초토화될 수도 있습니다. 김용현 후보자는 시작부터 대통령의 생존성을 스스로 위협하는 경호처장이 대통령 생존성을 위협해요. 자격이 없었습니다. 원래부터. 보십시오. 무방비로 노출된 대한민국 전쟁 지휘부 어디서 살고 있습니까? 최근 단거리 미사일 이동식 발사대 북한이 250대 공개했습니다. 한 대당 4발의 미사일이 들어갑니다. 재래식 탄도미사일 4발이면 북한, 아니 대한민국의 대통령, 국방장관, 합참의장 한꺼번에 무력화될 수 있습니다. 도대체 누가 이런 생각을 한 것입니까? 적에게 우리 전쟁 지휘부를 다 갖다 바치는 이런 반역행위 누가 있습니까? 그러면서도 북한을 억제하고 우리나라를 지킨다고요? 후보자는 대한민국 국토 방위와 통수권 수호를 책임지는 국방장관의 부적격자입니다. 자, 트럼프 후보, 김정은과 잘 지낸 게 현명하다. 그 그저께 발언입니다. 북한의 핵능력 실질적이다. 북핵 외교 정상회담도 하겠다는 뜻이죠. 그런데 장관 후보자를 비롯해서 안보 수뇌부, 안보실장은 또 후보자는 방금 즉, 강, 끝 핵무장의 모든 수단과 방법이 있다. 책임질 수 없는 강경 발언만 했죠. 그것만 한 것이 아니죠. 기억 잘 하실 겁니다. 17 사단장 시절 인천의 예비군 훈련장 현수막, 또 전임자였던 신원식 안보실장 3사단 시절 0점 표적지, 현재 김용현 국방장관 후보자 신원식 안보실장은 이처럼 매우 충동적이고 저돌적입니다. 대한민국 안보를 절도 있고 신중하게 책임있게 말이 아니라 실력으로 지킬 분들이 아닙니다. 북한의 무인기, 오물풍선, 서울이 뻥뻥 뚫리고 용산까지 치고 들어와도 대공화기 하나 못 쏘면서 0점 표적지 종이에다 총이나 다 쏴대는 이런 유치하고 저속한 인물들이 어떻게 안보실장, 국방장관, 대한민국 안보를 책임집니까? 우리 군 역사의 가장 큰 오점으로 남아있는 하나회, 그 뒤로 뭐가 있었습니까? 알짜회, 그 다음 충암파, 용현파가 있습니다. 김용현 후보자 관계에 있는 사람들 승승장구, 이제 하나의 계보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제2의 하나회입니다. 충암파가 용현파로 확대되었죠. 하도 인사에 개입해서 국방장관 위에 국방상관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후보자는 과거에 왜 당나라 군대가 되는가? 정치권의 인사개입, 줄 세우기로 군 지휘체계가 와해됐기 때문이다. 이런 말을 했죠. 계엄 준비를 위해서 가장 충성스러운 사람을 주요 직위에 채워 넣었습니까? 아니면 그런 사람만 지금 계속 고르고 있지요? 후보자 질문입니다. 대답하세요. 최근 이진우 수방사령관, 각종근 특전사령관, 여인형 방첩사령관을 한남동 공관으로 불렀죠. 출입 기록을 남기지 않으려고 입구에서 경호처 직원의 안내로 불러들여서 무슨 얘기했습니까? 계엄 이야기 안 했습니까? 내란 예비 음모로 비칠 수 있음을 명심하십시오.
답변 드리기 전에 우리 박선원 의원님 말씀 동의할 수 없습니다. 대부분이 사실이 아닌 것을 가지고 여러 가지 선동적인 말씀하시는데 이 자리는 선동하는
그러니까요, 의혹을 제기하고 문제를 지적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에요? 선동이라뇨.
우선 아니 저기
이게 말이 되는 말이에요, 지금?
아니
선동이에요. 제가 자료를 기초해서 다 증거를 제시해서 이야기했는데
<clears throat> 답변을 계속 하시지요.
선동하는 자리가 아니라 청문회, 그야말로 듣는 자리입니다. 이런 어떤 사실이 아닌 것을 가지고 거짓 선동하고 정치 선동하는 자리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게 사실이 아니라는 겁니까?
하나하나 밝히겠습니다. 우선 청와대 이전과 관련한 내용입니다. 청와대 이전은 권위주의 권력의 상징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역대 대통령님들께서 국민께 공약하고 실천해 오신 겁니다. 그런데 모두 실패하셨습니다. 실패하신 것을 디딤돌 삼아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께서 성공을 하신 겁니다. 국민과의 약속을 지키신 겁니다. 국민과의 약속을 지키고 70년간 묻혀있던 청와대의 역사가 담긴 청와대를 국민의 품으로 돌려드린 겁니다. 이게 비난받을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대한 것은 차츰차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